이모.
<laughs> 야, 이건 괜찮다.
그냥 뭐 자기 말해도 되니까 여기
여기는 미미당이고요. 여기는
굳이 그런 말투를 해야겠어?
유명하고요.
해야 돼.
어.
자기가 하겠다는데 뭐.
아, 그래?
평균 가격이 네, 천오백 원이고, 네, 맛있어요. 네.
맛있어. <laughs> 마무리가 이상하잖아.
너무 이상하잖아.
가. 고고, 고.
우리가 나중에
참고, 아, 예.
고고, 고고. 고고, 고고, 고고.
참고로 미미당은 스노마트 맞은편에 있습니다.
고고.
그럼 맛있어요.
그래, 고. 오케이.
아, 예, 찍어줘.
안녕. 반가워. <laughs>
어, 아이스크림 붕어빵입니다. 위치는 대동교회 근처 바로 앞이고요. 바로 앞이고요. 예, 대충 그렇습니다. 마스코트는 저 보이는 붕어빵이고요.
오, 가자.
계동피자고요. 저희 어떤 어떤 조원이 여기를 추천해서 저희가 좀 여기를 왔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 가격은 음, 만 얼마고요.
넓어.
만 원대를 넘습니다. 라고.
그리고 아붕 좀 지나고 나서 바로 나오니, 나오니 너무 좋습니다. 됐습니다. 가시죠.
이거, 찍- 이거 찍은 다음에
저쪽이에요. 지정된 장소에 버리셔야 합니다.
나름 효준이랑 세 명이서 있잖아.
아, 크크로 빙봉.
그거 재활용 아니, 병신아.
아, 정말.
아, 정말.
그러면 돼, 안 돼. 너,
명품 떡볶이인데 어, 형, 분식을 주로 팔고요. 겨울에, 여름에는 팥빙수도 팝니다. 위치는 방이동 주민센터 바로 옆에 있고요. 어, 지금이 뭐하는지 모르겠고. 이 근처에 문방구가 하나 있고, 편의점이 있고, 버스 정류장이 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런 거야?
응. 나도 환경포트 있는데 그나마 극복해 나왔습니다.
자, 다시 왔고요.
자, 여기는 미미당이고요. 여기는 호떡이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
다시 해. 안 들려. <laughs>
아,
야, 내 말은 내가 끝내.
저 할아버지는 무단횡단을 하고 있습니다. 꼭 이 집, 이 같군요.
아, 야, 그렇게 욕, 심한 욕을 하면 어떡해.
그거 먹으면 안 돼, 창민아. 먹지도 못하지?
아니야, 그거 먹는 너 꺼져.
그거 엑스칼리버는 안 돼.
버려, 그거 이제.
왜? 왜 안 되는 거야?
아니, 왜 쟤는 먹긴.
강탈.
뭐야?
하기 싫어서 도망가다가 걸린.